나도 좀 늘었다고 비거리.
어, 진짜요? 오, 훌륭한데?
나, 나 옛날에 한 백이십 쳤잖아.
응, 응.
지금은 그래도 백사십 쳐.
오늘 진수를 보여줘.
자,
진수를 보여줘.
술 먹고 싶으면 이쪽으로 와. <laughs>
아우씨, 아이씨.
아, 지금 술 먹고 싶어요?
안녕하세요.
이 방이 술방이라고요? 왜? 오, 고캔까지 갖고 왔어.
술방 여기.
아, 종호 형님 있으면 이거 다 먹을 건데.
좋은 거야.
아, 그러니까 아쉬, 아쉬워가지고 지난주에 내가 그 면세 형님 갖고 오기로 했거든, 내가.
누가
음.
저 순수한 마음으로 볼
얼음 있어야 되는데, 얼음 있어야 되는데.
내가
이렇게 치고 저렇게 치고 그러니까 다 바, 뭐가 좀 바뀌는 것 같아. 그래서
내가 배로만
연습도 안 하지. 영원히 치는 반대인 거야. 그래서 스윙 열심히 하는 거야.
오,
스윙 연습도 안
이렇게 잘해?
아니 왜 이래 잘해요 진짜.
하고 저 여기 기본하고 연습도 안 하지.
응?
절치부심 뭐
연습도 안 하지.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와신상담 뭐 그런 거 있나? 음.
간간히 조금씩 연습.
좋아지나 봐.
드세요. 밥 안 먹었지?
아니, 나 시커 먹고 왔어.
그럼 안식.
시커 먹고 왔어.
안식.
술안주는 따로 시켜야 되겠네.
시켜야지.
얘가 별로 안 좋아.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엉덩이? 아유,
뭐더라? 미, 미, 미인가?
예.
아, 아, 이름이, 아, 미애.
들어야 되는 거 아닌가 이거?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내가 이겨서 도장 찍어가야 되는데. 요즘 많이 늘었어요?
거의 비슷해요.
거의 비슷해. 내가 얼마 치는 줄 알고. <laughs> 내가 얼마 치는 줄 알고 거의 비슷하대.
안주 안주는 치킨 시킬까?
치킨, 치킨 시키시죠. 예. 이거 뭐예요, 형님?
저 메뉴 약속 갖고 오라 그랬잖아.
어, 갖고 오셨어요? 아.
아, 이거 우리 그 치킨 하나 먹어주세요.
동, 동호 형은
얼음하고
예.
갑자기, 네, 일이 갑자기 있어서.
회의가 잡혔지?
그리고
종호 있었으면 내가 들어오질 못하는 자리네.
얼어가지고 컵에다 얼음만 좀 담아가지고 와주세요.
뭐 다섯 명도 치지 뭐.
음.
아우, 정말.
<clears throat>
아, 원래 기분 치지 않아요?
어, 어디 미애 씨, 미애 씨는 핸디 얼마나 줄였어요?
홀인원, 잠깐. 호, 홀인원 한번 가보자.
핸디 얼마나?
골스피드가 보통 얼마나?
지금
땡겨.
평균?
이십사인가?
원래는
왜 뭐야 왜 왜 계속?
육십오? 어, 그래.
그러니까 계속 잘 쳤다가 또 안 못 쳤다가 계속 왔다 갔다 하니까 점수가 그 정도 선인 것 같아요.
아,
이십, 이십 몇인 것 같아요.
어.
예.
나 스물한 개는 줄었어.
자, 홀인원 도전해보자.
아니 어떻게 다쳤는데?
아니 누가 누가 좀 샤워기
홀인원 해야지. 백,
우리는요?
나가지고
어, 백삼십.
아니 뭐 일하다 다친 거야? 골프 치다가? 골프 치는데 왜? 뭐 약간 근육 놀란 거지 그럼.
백삼십.
잘못된 자세로 다친 것 같아요.
근육이 놀랬겠지 그러면은 뭐 일하다 다친 거 아니고?
뭐야 이거는?
어, 어, 시켰어.
아, 시켰어요, 형님.
어.
그러면은
포도방을 그것도
와, 야,
많이 움직이면 또 괜찮던데 골프 하는
포도방 이제
야, 뽀다구 장난 아니죠.
난 상대되니까 낀 뭔가 좀 퍽퍽한 거 있지 왜?
간지 장난 아니죠. 간지 장난. 야,
비계가 약간 뭐 퍽퍽 들어가듯이.
뭐 한 거야 찬주야?
어?
이야,
근데 이렇게 상대되니까
아니 그건 찬 거 아니고
이야,
더러워.
이게 먹는 거지.
근데
야, 이건 아,
백삼십.
냉동 좋아.
야, 장난 아니다.
어.
아,
어. 한잔 하시고 가시죠.
그러면은
아이고 근데 이백팔 또
누님도 한잔 하시고 차 갖고 오셨어요?
차 가야지.
아, 그럼 한잔 못 하시겠네.
같은데?
준남이 형 차 안 갖고 오셨죠?
어.
스크린 맞춰도 좀 길잖아.
한잔 하셔야죠.
그럼 해야지.
해야죠. 예.
어, 그러니까.
해야지. 저기, 있잖아, 왔잖아. 아까.
그럼요.
효신이가 왔잖아.
왔죠. 그럼요.
그렇지. 효신 누나 컴백 기념해가지고.
효신,
컴백기냐. 어.
효신이가 뭐, 차 가지고, 차하고 그런다고 전혀 관계없어. 그치? 내가 대리운전 해줄게.
내가 연습 너무 많이 하셨는데?
이거 이거 그 자산
자나 더?
내가 생각해.
아하, 이렇게 못 되지?
어, 그래요?
이거 종, 종규 형 사온 건가?
아니 뭐 거리가 많이 나오면 이제 확률이 높아지는
종규 형이?
어.
아, 종규 형이 많이 사오셨네. 그러면은
거리가 안 좋은 거 아니야? 들어가면요?
우리가 술을 내야지.
형님, 그러면은
여자가 골프 치면
우리가 맥주 내고 치킨 내야지.
예, 그러니까 이거 이거 형님 저 뭐야 종규 형 사왔으니까 나머지 나오는 비용만 그 여기 세 명이 처리 저거 할게요. 형님 이거 하셨으니까.
어.
네.
나는 그러면 조금만 먹어야 돼.
오이시디 하려 그랬는데. <laughs> 오이시디.
네? 오이시디 뭐예요?
어. 고기 그래도.
아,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해도 돼요, 형님. 그렇게 해도 돼요.
어.
저 뭐야 해서 게임 하면서 해도 돼요.
조금만 먹어.
허더.
어.
형은 막 별로 못 쳐가지고.
상식 씨 이리 오시지. 상식 씨.
아니 아니 드세요. 거기다 물기 끓여 시잖아요.
이야, 좀 색깔이 다르네.
네.
침을 흘리고 있는 토시.
좀 프로가 이게
침을 흘렸어요.
뭐라고?
침을 흘렸어. 입에 딱 마셨어. 술을 먹고. 달구나 술이.
아,
여기다 그냥 따도 돼.
여기 올라왔더라고요.
응. 그 이걸로 그냥 따면 된다.
응.
뚜껑에.
우리 좀 프로도
오케이.
뭐야, 그거 한 잔씩 먹으면 다 없어질 것 같아.
야, 네.
네.
내가 했어요, 내가.
저거 뭐야?
누나 한잔 하시죠. 일어서요.
아우, 저 지금 어, 이게 뭐야?
아, 한 잔만 하시죠. 한 잔만.
양주, 양주.
갑자기? 아니, 갑자기.
한 잔만 해요.
이거 사진 찍었어요?
네.
아,
나는 왜 종이컵에 조금만 먹으려고. 조금만 먹어봐요.
그럼 맛은 봐야죠. 이거 이거 엄청 비싼 술 같은데요?
양주야, 양주. 골드야, 골드라고 써있잖아, 골드.
우와.
손 떠는 거 봐, 손 떠는 거 봐.
어휴, 병 괜히 양보해드렸네, 이거.
양보한 거죠?
네.
<laughs>
아, 제가 지금 속 아픈 약 먹고 있어가지고.
아, 아, 그건 안 돼.
네, 그거만 드시면 돼요.
네.
자, 먼저 하기 전에 건배.
자,
아우,
아,
아, 감사합니다.
자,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이게 웬 술이야, 이게.
음?
음.
와, 술이 달다.
와우.
아, 스크린에서 이렇게 해서 먹어야지, 그죠?
맞아.
아.
와, 이거는 너무 비싸 보이는데요?
술빵.
군락,
그죠, 그죠.
네?
군락.
아.
음.
아,
근데 양주 맛은 다 거기서 거기 같지 않아?
나도 지금 그, 생- 그 생각을
응, 응, 응.
어.
했어요.
자, 응.
어, 지금 너무 익숙한 양주 맛이야. 술병은 새로운데.
자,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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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자, 자, 젓가락 먹기. 앉아.
어우, 맛있다.
앉아, 앉아, 앉아.
시작하기 전에 먹고 가야겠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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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 이게 뭐, 여기서 공 잘 친다고 해가지고 상 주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오시라 그래야겠네. 저 방에 혼자 계신데. 오시라 그래야겠다.
포천에서 한번 가, 갔다 되는데 너무 비싸서 못 잡겠더라, 이제. 너무 비싸.
누구, 어디요?
포천에서 그때 갈라.
포천이요?
어.
어. 비싸, 포천은 비싸지 않나요? 전체적으로?
그때 좀 저렴하게 나왔구나.
있잖아.
그냥 갈라 했다. 겨울이라고.
임진아? 아, 임진아
술 못 드시는 분이 네?
아, 문천이요. 문천이 술 못 먹어요.
아.
그 방에 있는 젊은 애들 둘 다 술 못 먹어요.
시간 연장하기?
음, 음.
어떻게 해요? 이거 직원 불러야 되는 거 아니야?
음, 음.
오늘 내기 있어요? 내기?
내기요? 아니, 뭐, 내기야 뭐 개인적으로 하시면 되는 건데.
네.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술 드시고 내기 하시는 건가?
음.
음.
그냥 술만,
네 개 해서, 네 개 해야지
해야지,
술만 드셔.
치킨을 먹지.
이거, 이거 안주 먹죠. 치킨도 시켰으니까.
음.
음.
치킨값만 내면 돼. 이제 지금부터. 이건 뭐.
그거 오이시디래, 오이시디.
오이시디 콜.
오이시디면은
오이시디를 알아?
오이시디 천원치 저기.
알지.
뭔데?
근데 거기에,
<laughs>
일단은,
거기에
음, 음, 음.
일단은
거기 버디 들어가면 나는 안 돼. <laughs> 오이시디에 버디 들어가면.
근데 동규 형은 술을 갖고 왔으니까.
아니, 됐다 됐다 뭐 그런 거 따지냐.
그래, 알았어요. <laughs> 오이시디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
어차, 어차, 어차피 이
그러니까 물어보자 어떻게 하는 거야?
오비,
오비
해저드,
해저드,
해저드, 벙커,
벙커, 쓰리, 쓰리 빠따.
벙커에 빠지면 쓰리 퍼트 더블,
그리고 더블, 더블 이상.
한잔 드세요.
더블 이상.
시작 안 하십니까 우리?
응.
딱 그렇게 하면은 내 조건에 딱 좋은데 거기에 버디를 끼면 이제
지나가는 척하면서 술 드시는 거예요? 일로 지나갈 일이
그러면 얼마씩 돈 내는 거야?
다른 사람들이 버디 한 사람한테 또
없는데.
아니 한 잔 먹어보고 하겠습니다.
돈을 내는 게 있어요.
아,
버디가 못 가져가는 거야.
그렇지. 긴장을 풀어야 된다니까 술 먹고.
이거 묻는 거죠, 여기 묻는 거. 우리 묻는 거 여기다.
어? 묻는 건데 버디는 가져가요.
술 먹고. 아, 형, 형님 여
어딘 갖고 왔고?
어, 버디
오세요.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이거 술값을 내려 내는 걸 해야 되니까 여기 그러니까 묻는 걸로 해, 여기.
한 사람이 버디 한, 그렇지. 버디 빼고. 어, 어, 오케이.
오빠, 오빠 남자는.
그럼 나도 내고 그러면 저 치킨집에다가
딱 한 잔만 먹고.
어우, 웬 양주예요? 양주를 가져왔어요?
한 잔만 먹고 자고.
치킨집에
원아, 원아 한 잔 해.
뭐라?
안 돼, 안 돼요.
왜?
저 내일 출장 가야 돼가지고.
아, 차 갖고 왔어?
어우, 양주요?
맥주를 좀 시키면 안 될까?
그래도 한 모금만 해요.
아, 맥주 시키면 되죠.
차 갖고 왔어?
안 시켰지.
네, 한 모금만 해요.
어, 안 시켰어.
아, 차 갖고 왔으니까
어떻게
차 갖고
뭐.
시켜? 어떻게
왔어요?
아이고,
시켜야 돼?
응, 응.
아이고. 이거 배추를 까, 감사합니다.
맥주 시켰으니까.
놀라, 예, 놀라고 오는 거지 뭐.
이게 배, 이게 배추도 깜짝 놀랄 텐데 이거.
맥주 시켰어요?
응?
아니, 치킨은 시켰는데 맥주를 추가로 시켜봐봐봐.
아이고,
맥주 하나?
이거 시원하게.
음.
맥주 하나? 오.
아, 맥주.
맥주 드실 분 있어요?
아예 천 씨씨를
그렇게 안 될 거예요. 여기 맥주 캔,
그렇게 병으로 뭐
거기 캔 맥주,
캔으로
캔으로
캔 맥주 사요.
캔밖에
자기 먹을 만큼
응, 어, 어.
안 팔아?
누나 하나만 드세요.
먹고 또 시키고 먹고 또 시키고.
일단 술이 있으니까.
나는 맥주만.
아니야, 아니야.
나는 맥주만.
너는, 너는 맥주 먹어야 돼. 응.
한 캔을
생술 먹으면 안 돼.
맥주.
캔을
네, 여기 그 맥주 캔이죠.
음.
몇 씨씨짜리인가?
여기 캔이야, 캔.
한 세
음.
여기.
개는 있어야 되나?
아, 아, 잠깐만.
가끔 가다가
오이시디 천 원씩?
맨날 공 잘 치려고 노력만 하면 뭐하겠습니까? 그죠?
그렇죠. 아, 이런 재미.
아니,
놀라고 와요.
응, 이런 재미지.
벤장님은 오늘 필드인지 모르고 이거 술방을 잡으셨나?
공을 잘 치려면 연습장에 연습을 확 올라가고 필드 열심히 다녀야 돼요.
아니요. 내가 술, 지난주에 그 앉아있으면서 그 정우
스크린은, 스크린은 좀 노는 맛.
그럴까요?
형님은 나하고 술- 술방 만들어 달라고 그랬거든, 이건데.
그럴까요?
음, 그러니까.
나가시는지는 생각 못했는데.
아, 오, 그럼 오늘 처음 게시된 방이야? 오늘 처음?
원래 처음. 작년에 좀 몇 번 했었지.
아, 그러니까 오늘, 오늘, 그러니까,
안
올해는 처음.
아, 올해
했어요?
올해는 처음이지.
처음이야?
응.
아, 올해 처음이구나.
응, 응.
음.
아, 형.
아, 나는 여름에 스크린 치면서 좋은 게 시원한 맥주 먹어 치고 그게 난 제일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나 맥주
좋더라고.
예.
시켰잖아.
어.
더운데 필드 나가면 막 더운데 일반 연습장도 막
그러니까.
우리 진짜 작년에 술, 이제 뭐 음주방 진짜 재밌게 쳤거든요.
덥잖아요.
아, 그랬구나.
아, 여기 밖에 그냥 한 복도에도 여기 시원한 맥주 마셔가면서 그 얼마나 행복한 거야.
아, 그래요?
난 진짜 어른들 놀기에는 이거보다 좋은 게 없다고 해요. 어른들, 어른들 놀기는
어른들, 어른들
어른들 얘기.
그냥 이거 어른 장난감
놀기.
<laughs> 그러니까.
똑같은 건데 너무 잘 만들었어, 장난감 치고는. 그죠?
예.
실질적으로 연습도 되잖아요, 스윙이.
민아 씨는 안 먹나?
저는 이것만 오거든요. 스크린만 오거든요. 딱 일주일에 두 번 요거만 하고 아무것도 안 해요.
응.
근데도 하니까 저 저 프로 많이 늘었지 그래도. 그때 막 진짜 서른다섯 개 오버했잖아. <laughs> 지금 그래도 이십 개 미만으로 내려왔어.
아.
오늘 볼게요.
언제, 언제,
아, 네, 감사합니다.
이십.
몰라 또 언제 올라올지 모르겠는데, 그치? 아니야. 근데 그것만 해도 늘더라니까 희한하게 연습 따로 안 하고.
그러면 벤장님은 오셔서 합류를 하신다는 거예요?
나중에요?
그냥 합류 안 되지.
여덟 시 넘어서 도착할 것 같다고 그래가지고 오늘 라운딩 가가지고.
예, 예.
아, 오늘 라운딩이구나.
끝날 무렵에는 오겠지. 그래.
이제 이거 시작, 시작해야 되는 거 아니야?
시간이면 충분하네.
이제 시작해야 되는 거 아닌가?
예.